오늘 본문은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 때 시작되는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1절에 보면 바울이 드디어 에베소로 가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에 있었던 이 아볼로는 고린도로 향했고요. 놀라운 것은 서로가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고린도 교회가 1년 6개월 동안 바울이 있다가 다시 이제 돌아왔을 때 공백이 생겼잖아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아볼로가 거기 가서 그 공백을 메꾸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특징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에서 바울이 다시 방문한 다음에 무려 3년간 거기에서 머물면서 제자 훈련을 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은 다른 공간, 다른 환경 속에 있지만 주님의 시각에서 보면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가 여기에 작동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보면 1절에 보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미 사도행전 18장 23절에 보면 시리아 안디옥에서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해서 바울이 여러 지방 갈라디아 브루기아 땅을 다녔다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브루기아 땅이라는 것은 더베, 이고니온, 루스드라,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갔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3차 전도여행이 동일한 코스를 다시 한 번 더 방문한 다음에 그 험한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이제 에베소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바울이 다소 자기 고향에 갔다는 얘기가 한 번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사실 인간적 정에 의하면 가볼 만도 한데 그런 얘기가 없는 것을 보면 정말 바울은 마지막까지 자기 있는 힘 닿는 데까지 주님을 위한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1절에 나오는 어떤 제자들입니다. 이들이 누구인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의 제자인가 하는 것이죠. 바울이 만난 어떤 제자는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7절에 보면 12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주님을 믿는 제자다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끝머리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때 예수를 믿었으면 그 제자들 그렇게 표현했겠죠. 그런데 어떤 제자들 하는 거 보면 바울과 일면식도 없었던 그런 사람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묻습니다. 무슨 대화를 하는데 뭐라고 그래요? 이럴 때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바울이 갑자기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갑자기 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았느냐는 질문을 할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것은 그들 속에서 성령의 내주하심을 아마 없는 모양입니다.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무슨 대답하냐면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계시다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바울이 좀 볼 때 이상하거든요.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데 왜 이 성령을 모르냐 이런 거죠. 그럴 때 또 한 번 묻습니다. 그럼 너희들이 믿을 때에 무슨 세례를 받았냐 이렇게 물었어요. 무슨 세례를 받았냐? 그러더니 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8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 요한의 세례에 대한 이야기가 한번 나오지요. 아볼로 때 그 얘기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한의 세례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은 죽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도 못 보고 그냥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에서 전했던 복음 그 부분만에 대해서만 이 제자들이 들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 없었던 겁니다. 세례 요한이 순교한 이후에 그 제자들이 흩어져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데 공생애 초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부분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은 요한의 세례를 받은 자다 그런 얘기합니다. 아마도 전후를 앞뒤를 보면 이 아볼로가 회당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는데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요한의 세례를 전했던 모양입니다. 그 중에 이 일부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구원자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바로 또 세례를 베푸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그런 세례를 또 받아야 되느냐, 그거는 뭐 학자들에게 맡기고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들이 세례를 받게 되는데 이건 뭘 얘기하냐면 진정한 세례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에 보면 세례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합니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세례라는 것은 단순히 물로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얻는 정도, 그게 아니라 진짜 세례의 의미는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연합해서 옛사람의 죽음을 말하는 것과 동시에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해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새로운 생명의 역사다. 이게 세례의 정확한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의 세례만 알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알 수가 없지요. 부활은 더더욱 모르고요.
그러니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성취하신 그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모셔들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들었다는 것은 이제부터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겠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게 하겠다, 그런 고백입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 신앙 고백이 세례의 의미인 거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내 삶을 주장하고 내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 항상 복종하겠다는 고백이 세례 속에 들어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나도 과연 성령을 받았는가? 우리 스스로 자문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순절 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순복음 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너희가 믿는 것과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을 분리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믿을 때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하는 거죠. 첫 번째는 믿음과 회개의 단계가 있고 또 하나는 성령을 받아야 하는 단계가 있다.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이런 때는 의문점이 생기는데요. 예수를 믿는 것과 성령을 받는 것은 각각 다른 것인가? 이런 의문점을 갖게 되어지죠. 가끔 보면 신앙생활 할 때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오순절 계통의 논리대로 보면 예수는 그렇게 믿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상당한 혼란을 겪게 되어집니다. 정말로 성령의 체험을 한 사람들을 보면 그런 미지근한 신앙생활 하다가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져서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보게 되어져요. 오순절 계통의 사람들이 이것을 성령 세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미지근한 신앙생활에서는 안 되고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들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말 저들을 보면 상당히 열심히 있고 충성도 잘하고 아주 뜨거워요. 보면 뭐든지 적극적이고 사람이 완전 달라졌어요. 어떻게 보면 오순절 계통에 있는 사람들 훨씬 잘 믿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모습이 상당히 나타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그렇게 중요시 않았던 방언이라든지 은사 같은 경우도 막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막 그런 어떤 상당히 야단이 있습니다. 좋은 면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심각한 함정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를 분리시키는 그런 이 갈라치기 한다고 그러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은 좋기는 하겠지만은 그러나 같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편을 나누게 되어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되죠. 또 하나는 이 어떤 성령의 역사 나타나는 은사라든지 이런 것을 현상과 이 사실이 모두가 진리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기 불교에서도 방언이 있다는 걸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끔 스님들이 방언하는 걸 봤어요. 그것을 뭐 기독교 방언과 똑같이 취급하는 그건 절대 아니죠. 그래서 어떤 분은 마귀 방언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 이 은사가 나타났다고 다 이게 성령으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성령론에 대해서 정확한 신학적 지식이 있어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으면 신앙생활에서 혼란에 빠지게 되어지고 어떤 성도에 대해서는 정죄를 하게 되어지고 또 인본주의적인 열심으로 하는 그것으로 끝나고 그 이후에 후유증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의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이것 때문에 율법주의로 빠지는 경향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거 아침에 하나씩 공부하면서 이런 신학적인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결국 오순절 계통의 사람들은 믿는 것과 성령을 받는 것을 분리시켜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런 혼동이 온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의 원리대로 보면 너희가 믿을 때에 그리고 성령을 받았느냐, 이 헬라어 단어 동사를 보면 시제가 똑같습니다. 믿을 때와 성령을 받을 때는 따로따로가 아니고 시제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을 때 동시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보면 사도행전 2장에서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보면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그래야만 세례를 받으라. 그래야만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믿는 것과 성령의 세례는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따로따로 구분했는데 믿은 후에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 그것은 우리 장로교에서 얘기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영접한 사람은 성령이 함께 임합니다. 이것을 성령의 내주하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2장 2절에 보면 이 분명한 얘기를 하는데, 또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를 믿는데 성령이 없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예수를 구주로 믿었는가? 성령을 받았는가? 성령 세례를 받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은 한 가지 동일한 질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를 영접한 사람은 바로 성령께서 그곳에 머물고 계신다. 이걸 성령의 내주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 복잡하게 성령 세례에 대해서 그렇게 학적으로 따질 필요가 없이, 아, 예수 믿으면 성령이 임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맞습니다. 이게 올바른 신학 지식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이 내주한 사람, 성령이 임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삶으로 나타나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여기 이 제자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바울이 볼 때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면 그 속에 성령이 계셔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왜 너희들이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했을까요? 그들이 믿었다고 말하는데 언행이나 행동을 보니까 전혀 믿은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믿으면 뭔가 달라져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주님의 영이 임하면 주님이 주인 되셔서 살아가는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느냐 보니까 없었던 거죠. 그럼 누구 세례 받았냐는 거. 우린 요한의 세례 받았습니다. 그거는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안수하고 그랬잖아요. 세례 베풀고 안수했을 때에 거기에 이 다음에 이어지는 얘기 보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 우리가 진짜 믿었다면 뭐가 달라져야 될까요? 우리에게 우리를 통하여서 나의 주인이신 주님의 겸손함이 드러나고 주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고 주님의 신실하심과 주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되어져야 주님을 진짜 믿는 사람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성령이 임한 사람이라면 주님을 주인으로 고백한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마음을 먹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습니다. 언제 나타나는 줄 아세요? 순종을 결단할 때 나타납니다. 우리는 열심히 믿는 것에는 잘하려고 하는데 순종에 대해서는 약간 불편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믿는 것과 순종은 사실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적어도 주님을 주인으로 고백했다는 것은 무슨 전제가 달려있냐면은 반드시 순종하겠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 한 집에 주인이 있고 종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뭘 시켜요. 그럼 종이 말을 들어야 정상적이죠. 이게 주종관계 정상적인 모습 아니겠어요? 주인이 시키는데 종이 말을 안 듣습니다. 시키는데 안 해요. 순종을 안 해요. 그럼 이 종을 어디다 써먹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 주인이라고 말하는데 말은 주인이라고 그러는데 주님이 뭘 시키는데 자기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게 아닌 거예요. 입술만 주인으로 모시다. 그런 것은 진정한 모습이 아닌 거죠. 그러므로 성령을 우리가 받은 사람들은 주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이 진짜 드러나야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이 주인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걸 어려운 걸 시키지 않습니다. 너 아프리카로 가 선교사로 가라. 절대로 그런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시킵니다. 감당할 수 있는 것.
그런 걸 시키니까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순종에 대한 결단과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럴 때 신앙생활이 가치 있고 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